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보양모의 김성욱입니다. 자, 오늘의 주제는 제가 최근에 읽은 책을 좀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 1분 전달력이라는 책을 읽었어요. 근데 내용이 심플하면서도 되게 좋더라고요. 프리젠테이션 하는 사람들한테 좀 프레젠테이션을 잘하라고 이제 만든 책이 이제 일본에서 만든 책인데, 여러분들 소프트뱅크 있잖아요. 소프트뱅크의 소프트 아카데미라는 게 있어요. 아카데미에서 거기서 이제 교육을 굉장히 잘 받으신 분이 이제 쓴 책인데, 1분의 시간을 줘도 말을 못하는 사람은 1시간을 시간을 줘도 말을 못한다는 거예요. 뭔 말인지 딱 감이 오시죠? 앞부분에 결론이 난다는 거예요. 앞부분에. 그러니까 이 사람 말을 듣고 싶냐 안 듣고 싶냐가 첫 1분에 결론이 나는 거고, 또 내가 지금부터 할 얘기를 이 짧은 1분 안에 함축하고 응축해서 앞에 딱 던져놔야 그 다음에 사람이 듣는다는 얘기지. 사실 이 유튜브 알고리즘도 요새 유튜브 편집을 다 어떻게 해요? 중요한 얘기라든가 어떤 이 내용을 감지할 수 있는 얘기를 앞에 몇 초나 몇십 초 정도 딱 넣어요. 그러면 사람들 그것만 딱 보고 아, 이 영상을 내가 보고 싶구나 느낌이 들어서 이제 계속 보는 거고, 그 앞에 잠깐 넣었는데 이건 별로야. 그래가지고 그럼 아예 뒤에 것도 재미없겠지 하고 안 봐버린다는 거야. 근데 모든 대화 패턴이 다 똑같다는 얘기지. 여러분들이 아, 나는 시간만 좀 오래 주어지면은 나는 설득할 수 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경우도 있는데, 근데 물론 그렇게 시간이 확보가 되는 사람도 있는데 짧게 후킹해가지고, 예를 들면 뭐 이제 뭐 보험계약 그 상담하려고 만난 게 아니라 그냥 지나가다 만났어. 근데 이 사람과 나한테 주어진 시간은 채 한 1분 정도밖에 안 되는 것 같아. 근데 그 짧은 시간에 나를 알리고 또 고객이 나한테 또 관심을 끌도록 하는 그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좀 장착을 해야 되는데, 1분 안에 여러분들이 좀 말씀하시면 좋다라는 건데, 그럼 여기서 또 여러분들이 이제 근거가 좀 있어야 될 거잖아요. 예를 들면은 저는 이제 사람들마다 좀 다르겠지만 이제 제일 보편적인 거, 뭐 자동차 관련해서 짧게 그냥 얘기하는 경우가 있어요. 아, 뭐 교통사고 나면 이런 경우에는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연락 주시면 내가 그냥 무료로 다 도와드릴게요 이렇게 하면서, 그럼 내 보험인이라는 걸 일단 알렸잖아. 자, 제가 그냥 예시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, 아, 저기 그냥 어떻게 하다 그냥 인사를 했어. 근데 내가 보험 영업인이라고 말했어요. 근데 교통사고 나게 되면은 아, 저기 고객님이라는 표현 안 쓰죠. 뭐 사장님, 뭐 과장님 뭐 이런 말 쓸 거 아니에요. 뭐 누구님 이렇게 회장님 이렇게 쓰잖아요. 그냥 가볍게 이제 쓰는데, 거기서 예를 들면 아, 교통사고 나게 되면은 보통 차하고 사람하고 다친 것만 생각하는데 적재물에서는 관심을 안 갖더라 하는데, 뭐 예를 들면 이제 예전에 제가 진짜로 바이올린이 깨진 적이 있어요. 바이올린이 깨져가지고 그걸 3억을 받은 적이 있어요. 근데 그 바이올린이 가격은 1억인데 막 스위스로 보내가지고 막 장인한테 고쳐야 되고 막 이런 과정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그런 경우도 있고, 뭐 카메라 보고 고가의 카메라 부서진 경우도 있고, 아니면은 뭐 솔직히 이제 차에서 뭐 그렇게 고가는 아니었고 뭐 원래 상태가 안 좋아서 또 뭐 고치러 가고 있는데 또 사고 때문에 그 고치는 비용을 받은 적도 있고, 뭐 이런 것들을 그냥 간단하게, 정말 간단하게 딱 얘기를 해주면 제가 이제 인지가 딱 되잖아요. 그러면 그 사람이, 아, 이 사람이 다음 얘기하는 건, 다음번에 얘기하는 건 내가 한번 들어볼 만하네, 이런 느낌이 있는 거예요. 여러분들 그 다음번에 얘기할 때는 아예 처음부터 시작하는 거랑 1분 안에 그 전에 한번 던져놓고 시작하는 얘기가 다르다는 거지. 여러분들도 막 말을 막 장황하게 하고 길게 하고 요 유튜브도 막 오래 안 보잖아요. 그래서 저도 짧게 짧게 찍는 거예요. 요새 지금 이런 세대예요. 이런 세대고 그 책 그 트렌드 2024 보게 되면 요새는 막 분 단위 막 초 단위로 이렇게 그 사람들이 시간 아껴 쓴다 그래요. 그래서 영화도 막 결말 포함 이런 영화 있잖아요. 그걸 막 20분 만에 막 순삭으로 보고 막 그런 시대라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걸 좀 잘 그 인식을 했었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 책은 2018년도에 나온 책입니다. 지금 나온 책이 아니라. 예, 근데 제가 우연히 읽었어요. 읽었는데 요새 딱 맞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 1분을 줬을 때 말을 못하는 사람은 1시간을 줘도 어차피 말을 못하고 우왕좌왕하고 막 주제가 횡설수설하고 보통 이렇게 돼 있다라는 거예요. 그래서 처음에 명료하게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아주 간단하게 얘기할 줄 알아야 된다라는 거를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습니다. 여러분들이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최대한 짧게 어떻게 하면 핵심 포인트를 아주 간결하게 전달할까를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. 연습을 하다 보면은 그렇게 여러분들 잘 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생각해가지고 이 책을 소개를 드렸습니다. 1분 전달력이라는 책을 소개를 드렸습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다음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